전도서 10장 5절부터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절, 6절, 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clears throat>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자, <clears throat> 앞서 주권자의 분노에 관한 충고가 이제 주권자의 허물이라는 주제로 연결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질서라는 게 있죠. 세상에 질서라는 게 있어요. 오늘 보면은 그 질서가 뒤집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전도자는 이 창조 질서에 맞지 않는 모습을 가리켜서 재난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주권자라는 것은 누구냐? 바로 국가에서 최고 권력을 가진 사람이죠. 왕이죠, 왕. 그래서 주권자의 우매함이라는 것은 자신 혼자의 문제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국가적인 재난으로 이어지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리더들이 이렇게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가 소위 말하는 엘리트들이 예수를 믿게 되면 그 나라, 그 사회가 변할 수 있다 하는 그런 주장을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바로 논지에 따른 <clears throat> 그런 주장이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예를 두 가지 대조적인 방법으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 첫째는 뭐냐? 우매한 자가 높은 사회적 지위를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다. 거꾸로 된 것 같죠? 자, 이런 현상들. 두 번째, 종들이 말을 타고 고관들이 종들처럼 걷는다. 뒤집어진 거죠. 이걸 바로 재난으로 본다는 거예요. 질서가 역전된 거죠. 이게 어떻게 되느냐? 결국 주권자의 허물 아니냐, 잘못 아니냐, 우매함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상적인 모든 관계가 어그러지고 질서가 무너진다. <clears throat> 나라를 잘못 다스리면 이렇게 될 수가 있다 하는 것이죠.
결국 여기서 말하는 우매자는 누굴 얘기하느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부도덕하고 불성실하고 게으른 사람, 이 사람을 말하는 거죠. 그에게 적합지 않고 감당하지 못할 크고 높은 지위를 얻게 되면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여기 보면 부자가 낮은 지위에 앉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부자와 지혜자가 동의어로 쓰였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쨌든 <clears throat> 성경을 보면 나발과 같은 미련한 부자도 있지만 지혜로운 부자가 아마 더 많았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성경에 따르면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도덕적이고 근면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 이렇게 대부분 표현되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 따르면 이런 일반적인 상식이 뒤바뀐 경우가 있다 하는 것이에요. 안타까운 모습이죠. 또 종들이 말을 타고 방백들이 종처럼 땅에서 걷는 경우가 있다. <clears throat> 이건 뭐겠습니까? 종들이 땅에서 걸어야죠. 원래대로 한다면. 또 부족하고 다 판단력도 없고 이런 것이 다 종들이죠. 그런데 그런 자가 높은 지위를 얻어서 말을 타고 다니고 이렇게 되고, 오히려 방백들이 땅에 걸어 다니게 된, 이게 뒤바뀌는 경우가 있다 하는 거예요. 인품과 덕식과 학식을 갖춘 사람이 지도자가 돼야 되는데 나라를 보면 그러지 못한 경우가 있어요. 돈으로 명예를 사고 지위를 사는 경우도 있고 이러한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련한 통치자가 지배함으로써 그 밑에 있는 사람들까지 어려움을 당하는 일들이 사회나 나라에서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교회든 국가든 간에 어떤 일꾼을 사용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이. 교회는 절대적으로 성경의 교훈대로 자격자들을 직분자로 세워야 하는 것이고, 나라도 이념과 도덕과 인품, 애국심 이런 모든 것들, 자질을 갖춘 사람을 세워야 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어떤 해석을 보면 이렇게 표현했어요. 전도자가 여기서 정치적인 불평등이라고 부를 만한 것들을 관찰한 것으로 보인다. 즉, 능력과 분별이 있는 사람이 종처럼 취급받고 우매한 사람이 책임 있는 위치에 앉아있다 하는 거죠. 세상을 그냥 직시한 거예요. 이 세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유능한 자가 앉아야 될 자리에 무능한 자가 있고, 무능한 자의 자리에는 유능한 자가 앉아있는 뒤죽박죽 이 모순된 세계를 본 것이에요. 이게 바로 악이고 이게 바로 재난이다. 이게 바로 현 세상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결과적으로 어리석은 통치자를 두게 되면 그 백성은 망하게 된다 그랬어요. 그걸 알아야 돼. 우리는 항상 모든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둬야 하는, 그분의 뜻에 순종해야지 이런 악한 일을 저지르지 않고 살 수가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8절부터 11절 말씀 읽겠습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clears throat> 여기 보세요. 재미있는 표현들이 네 가지나 나오네요. 이 단락은 뭐냐? 인생에 닥치는 불의의 사고에 대해서 지금 설명하는 것이거든요. 그 앞에서 사회적 모순에 연관해서 인생에 닥치는 재난을 이야기한 것이라면 여기서는 어리석은 자가 당하는 사고예요. 여러 가지 예를 들었죠. 동물을 잡기 위해서 함정을 파잖아요, 사냥꾼이. 근데 자신이 함정에 빠져. 이게 우매한 거죠. 또 담을 헐고 다시 건축하는 건축자들이 담 밑에 숨어있는 뱀에게 밀린다. 괜히 멀쩡한 담을 허물어가지고 재앙을 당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또 채석장에서 돌을 떠내는 자들이 떠낸 돌에 다치는 경우. <clears throat> 이건 뭐예요? 능숙하지 않은 거죠. 넷째, 나무를 쪼개는 자들이 그 나무들로 인해 위험하게 되는 것.
또 주술사가 자신의 주술로 통제해야 될 뱀에게 물리는 일, 이런 불의의 사고들이 다 발생할 수 있는, 우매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사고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10절에 보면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다 하는 말을 나타내므로 앞단락과 연결지, 지혜라는 주제와 계속 연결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즉 일하는 중에 일어나는 사고는 결국 지혜가 없이 행동해서 당하는, 한마디로 부주의한 사고다. 이런 사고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무리 능숙한 자라도 이런 사고들을 당하는 거 보면 이건 부주의예요. 이게 어리석은 거죠. <clears throat> 하나씩 자세히 보죠. 함정을 파는 자가 거기 빠진다 그랬어요. 이건 무슨 의미냐면은 남을 해치려는 계획을 세우는 자는 자신이 해를 당한다는 거예요. 함정을 판다는 것 자체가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 시편 7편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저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제가 만든 함정에 빠졌더라. 또 시편 57편 6절 보세요. 저희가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스스로 그 중에 빠졌도다. 자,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는 <clears throat> 그런 얘기를 말하는 거예요. 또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릴 것이다. 그래서 담을 헌다는 말은 왜 담을 무너뜨립니까? 남의 땅을 취하기 위해서 경계가 되는 담을 헌다는 뜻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하나님께서 십계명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도둑질하지 말라. 또 율법에서도 땅의 경계표를 이동시키지 말라고 교훈하셨거든요. 신명기 19장 14절 보세요. 네 기업된 소유의 땅에서 선인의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이동하지 말라 그랬어요. 이게 조심해야 돼요. 욕심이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자꾸 자꾸 자기 땅을 넓히기 위해서 이런 일을 하다가 뱀에게 물린다. <laughs> 그렇죠. 또 <clears throat> 돌을 떼내는 자는 그로 인해 상할 것이며 <clears throat> 나무를 쪼개는 자는 그로 인해 위험을 당한다.
돌을 떼낸다는 것은 제거한다는 거예요. 쪼개다. 쪼개다 하는 것은 뚫다라는 거죠. 즉 땅의 경계석을 옮기든지 남의 밭이나 과수원 울타리를 침범하는 도적행위예요. 자기 땅을 넓히려고 계속 이런 일들을 하는 것이죠. 남의 소산을 갈취하고 그러기 위해서 울타리를 뚫는 자는 상하게 된다. 하나님이 반드시 공의로 벌하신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무딘 철 연장날을 갈지 않으면 힘이 더 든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교훈도 여기 있죠. 목수들은 잘할 거예요. 항상 연장을 잘 갈아놓는 거죠. 집에서 주부들도 부엌에서 쓰는 칼이 무디면 요리하는데 얼마나 힘든지 알 겁니다. 이게 다 이런 얘기죠. 지혜가 없으면 무슨 일이든지 하기 힘들고 지혜가 있으면 무슨 일이든지 하기가 쉽다 하는 거예요. 이 지혜는 성공과 직결되는 것이죠. 잠언 3장 15절부터 지혜의 복됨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너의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 우편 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좌편 손에는 부귀가 있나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 첩경은 다 평강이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아멘이죠. 여러분 지혜를 구하고 얻으시기 바랍니다. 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방수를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무용하니라. 이게 무슨 의미예요? 여기서 말하는 술객이라는 것은 말 잘하는 사람이에요. 말 잘하는 마술사. 뱀을 다루는 마술사에 대한 얘기잖아요. 그 피리를 불든지 뭐 주문을 외우든지 이렇게 해서 뱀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막 움직이게 하잖아요. 옛날 영화 보면 그런 거 나오지 않습니까? 이게 속임수죠. 마술이라는 건 속임수예요. 악한 영의 역사도 있습니다. 출애굽기 보면 애굽의 술객들이 술법으로 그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한 그런 모습이 나오잖아요. 그 악한 영이란 거예요. 그런데 본문에 보면 이걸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다. 그러면 이 사람들 아무 쓸모없는 마술사에 불과하다.
아무리 말을 잘해도 그 피해를 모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 쓸모없는 지혜죠. 지혜는 이런 재앙을 미리 예방하는 것인데 이런 재난을 당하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게 지혜예요. 지혜자는 행동이 행해지기 전에 그 위험을 미리 보는 사람이에요. 우매자는 뻔한 결과를 볼 줄 모르는 사람. 이게 우매자예요. 그래서 자신이 스스로 함정에 빠져서 자신의 상황의 희생물이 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이 지혜라는 것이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앞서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고 성공의 길을 예비하게 하는 것이 지혜인데, 이런 지혜를 가지지 못하고 활용하지 않으면 수많은 문제에 금방 봉착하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자신을 위해 행한 일이 도리어 자신을 위험에 빠뜨리는 어리석은 결과가 나타나게 되죠. 자신이 내내 수고한 결과가 무익하다면 참 어이없는 일 아닙니까? 이것은 무슨 일 때문에 이루어지겠습니까? 결국 주님의 말씀처럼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지 않고 땅에 쌓아둔 것과 같은 결과가 되는 것이에요. 이걸 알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 세상 이득만 생각하고 산다면 결국 쌓아둔 보물은 다 사라지고 자신을 위해서 했던 모든 노력도 다 물거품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삶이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에 지혜에 대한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임을 깨닫게 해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지혜가 없으면 그 결말이 어떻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미리 준비하고 또 악한 일이 벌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지혜, 그 말씀과 능력을 구하오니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스스로 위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우리 욕망으로 말미암아 나쁜 결과를 닥친 그런 어리석은 모습들을 우리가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스스로 겸비하고 지혜로워서 항상 미리 준비하여 좋은 결과, 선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이 있는 분들 위하여 기도하오니 주님께서 그 부위 안수하여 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치료하여 주셔서 예수를 위해서 즐겁고 또 영광 돌리는 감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치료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